천육백오십만 원이면 지금 보고 있는
길게 뽑아져 있고요. 수납장이 나오고요. 또 수납장이 있어요. 생활 방지도 되고 허리랑 뭐 무릎이 이렇게 제작을 해드리고 또 바로 꺼내서 드실 수 있게 싱크 볼입니다.
힘을 완벽하게 받네요. 네. 네.
끼워 넣으시 딱 해서 이천사백이십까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노을캠핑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맥공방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맥공방은 스타렉스부터 카니발까지 다양한 캠핑카를 수작업으로 제작하는 업체로 유명한데요. 한옥 공방의 수작업으로 제작된 캠핑카가 제작이 완성됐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맥공방 하면 한옥 공방을 기반으로 해서 차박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주고 계시는데 지금 어떠한 공정으로 작업하고 계시는 거죠?
네, 지금은 주문 들어온 제품들 먼저 제작을 하고요. 곧 입고될 스타렉스 차량 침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모든 공정들이 외주 맡기는 게 아니라 직접 다 우리 맥공방에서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네요.
그쵸. 수작업 위주로 하다 보니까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고, 손님들이 가구나 원하실 특이한 경우가 있잖아요. 오셔가지고 주문 제작을 의뢰하시면 됩니다.
모든 캠핑카에 들어간 가구를 직접 다 이렇게 손수 제작하는 모습을 우리 공장에서 볼 수 있겠고요. 스타렉스 버전 소개해 주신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그 스타렉스는 어디에 보관 중에 있죠?
네, 일 전시장에 있습니다.
시장으로 직접 이동해서 한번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라는 차량입니다. 직접 매입을 해서 선착순 한 명에게만 이제 판매 목적으로 할 차량입니다.
좁지가 않아 보여요.
요거는 이제 기존 카니발하고 조금 다른 게 하이리무진이다 보니까 높은 천장 때문에 아마 그렇게 더 보일 것 같아요.
천육백오십만 원이면 지금 보고 있는 카니발 차량을 즉시 출고 가능한, 자, 정면에 있는 차량이 고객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스타렉스 차량이죠.
네.
이 차량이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카페 투로 제작이 되었고, 지금 기본 배터리 삼백에 인산철 삼 킬로그램, 그리고 주행 충전기 오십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 모든 전기 설비도 구성이 완벽하게 되어 있다.
네.
실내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공방은 이 카페 분위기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멋스럽게 잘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주력 상품이다 보니 많이 신경을 쓴 부분이 많은데요. 지금 수납장이 길게 뽑아져 있고요. 길이는 천백 정도 나옵니다.
아, 천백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 자주 쓰는 캠핑 장비라든지 뭐 해루질, 낚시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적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손님 중에 열 분이 오시면 세 명은 낚시 광이시거든요. 길이가 천백이 넘어버리시니까.
네.
근데 저희는 또 공장이 아니다 보니까 길이 연장이 가능합니다.
긴 바다 낚싯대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적재를 가능할 수 있도록 제작해 주신다.
네. 네. 그러면 길이가 천사백삼십 정도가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모든 것들이 우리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니즈에 맞게 커스텀 제작이 가능하다 말씀이시죠?
네.
낚시 광인분들 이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레일이 고하중 레일이 장착되어 있는 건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도 적재 가능할 수 있도록 잘 구비가 되어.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거뜬하게 버팁니다.
왼쪽 부분은 어떤 공간이죠?
이쪽도 슬라이드로 만들어 드렸는데 길이가 좀 짧아요. 이쪽에 배터리함이 이쪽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공간이 좀 작게밖에 안 나와요. 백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자주 쓰는 물건들의 이런 걸 보관을 해서 편리하게 손쉽게 꺼낼 수 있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잠금 장치하는 같은 경우에도 문이 열리지 않도록 선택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수납장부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수납장이라고 하기에는 따로 보이시는 게 없잖아요.
네네.
이걸 열어보시면 수납장이 나오고요.
야, 이 공간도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을 적재가 가능하겠네요.
네.
길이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길이는 천이백이십 정도 나오고요.
네.
폭은 한 삼십?
여기도 낚시 광인분들이 뭐 원투대라든지 각종 장비를 수월하게 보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와, 아기자기한 수납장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또 구백오십에 삼십으로 제작해드렸고요.
본격적으로 실내 내부를 들어왔습니다. 허리를 꼿꼿이 세웠지만 전혀 머리 부분이 닿거나 이러지 않게 잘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제가 키가 백팔십팔인데 이 차는 썬루프가 장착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좀 더 낮게 설계가 돼서 제가 머리가 살짝 닿는데 썬루프 없는 차량은 머리가 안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키에 맞게 저상형으로 제작도 가능한 거죠.
네, 저희는 아까 말씀했다시피 공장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높여달라고 하시면 높여드리고 낮춰달라고 하시면 낮춰드립니다.
네. 모든 것들이 소비자들이 원하는 니즈에 맞게 다 제작이 된다는 것도 우리 맥공방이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고 아마 캠핑 나가게 되면 인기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노을캠핑TV 보고 오시는데 직접 보니까 더 이쁘다고 항상 강요를 하세요.
맞아요.
이쪽은 수납할 수 있게 위아래로 만들어서 짜드렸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슬라이딩으로 블라인드 제작해 드렸습니다.
네.
위아래로 내리시면 돼요.
블라인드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갬성 캠핑을 또 즐길 수가 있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생활 방지도 되고요.
네.
그리고 요 위에도 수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어. 깨알 같은 공간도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도록 사이드 수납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반대쪽도 똑같이 수납장, 똑같이 블라인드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위에도 똑같이 수납하실 수 있게 크게 만들어 드렸고, 이쪽은 막아놔서 짐이 떨어지거나 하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네. 아, 일단 좌우측의 수납 공간도 잘 이루어져 있고 무엇보다도 간접 조명이 굉장히 세련미 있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간접 조명이 위아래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 구멍 낸 거는 조명 잘 보이라고.
네네. 아, 뭐 S자 고리 걸어가지고 물건 같은 것도 이렇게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셔도 돼요. 네,
하단 부위는 어떤 공간이죠?
하단 부위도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게 조그만하게 만들어 드렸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수납을 이렇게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물건들 적재할 수도 있고, 어, 이 안에 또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요거 외부에서 사용하시라고 따로 하나 뽑아 드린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리드선 꽂아서 외부에서도 전기를 또 활용할 수 있겠네요.
네, 사용. 네.
장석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반 경첩이 아니라 한옥 공방으로 제작된 장석을 튼튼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원목 재질은 어떻게 되죠?
요거는 지금 고무나무로 만들었고요. 몰바우는 저희가 샌딩이랑 칠이랑 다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튼튼한 자작나무와 멀바우 재질로 준비했기 때문에 오래오래 갈라짐 없이 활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침상 바닥 같은 경우는 뭘로 이루어져 있죠?
저희는 지금 자작나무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힘을 받는 부분은 자작나무로 제작을 해가지고 오래오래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 침상 바닥을 또 활용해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네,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오시게 되면 저희 고객분들이 대부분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허리랑 뭐 무릎이랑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저희 공방에만 있는 등받이를 이렇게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팀장님께서 뒤로 젖혔을 때 확 젖혀지가 그러지 않나요?
네,
오, 힘을 완벽하게 받네요.
네.
우리 어르신들, 고관절 안 좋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등받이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네, 등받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충분히 네 분이서 사용하실 수 있게 공간 만들어 드렸어요. 네, 요 식탁도 따로 운전하실 때 빼실 필요도 없으시고 딱 맞는 사이즈로 제작해 드렸기 때문에 네 분이서 사용하시기에는 부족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가 주방 공간이죠?
네.
네, 주방 공간 상단도 멀바우 재질로 이루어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다 저희가 샌딩하고 칠해서 매끈하게 만들어 드렸고, 여기 밑에는 이십오 리터 알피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다양한 음식물을 적재할 수 있도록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손 닿는 동선에 모든 전자제품이 잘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식탁 바로 앞에 만들어 드린 이유도 바로 꺼내서 드실 수 있게 하려고 식탁 바로 거-, 뒤편에 만들어 드린 거예요.
네. 맞아요. 이렇게 식탁 테이블 놓고 뭐 간단한 음료 이런 것 식품들을 꺼내서 바로 식탁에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또 동선도 굉장히 잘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요 공간은 싱크 공간인 건가요?
네, 싱크 볼입니다.
네, 싱크볼 준비가 돼 있고.
엄청 크지는 않은데 솔직히 뭐 차 안에서 뭐 샤워까지는 솔직히 스타렉스 공간 안에서는 좀 부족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양치나 뭐 손 씻는 거 정도는 가능하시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그거 외에도 저희가 외부 샤워기가 이쪽에 설치가 돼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뭐 발이나 그런 거 간편하게 닦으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반대쪽 문을 열게 되면 외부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 모래 묻고 간 경우 많잖아요.
네.
그런 거 대비해서 외부 샤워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캠핑에 적합한 것들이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청수 오수로 십오 리터씩 들어가고 말통.
음, 각각 십오, 십오 리터 들어가 있다.
네. 네.
바닥을 보면 정말 멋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재질은 뭐죠?
바닥은 우드 타일로 제작이 돼 있고 하나하나 다 이것도 수작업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와, 근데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들어서 오래오래 또 잘 활용할 수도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겨울에 또 이렇게 바닥에 난방이 되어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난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건가요?
네. 요 차량은 설치가 안 돼 있고 손님께서 원하시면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방이다 보니까 난방도 들어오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겨울에 보고 계시는 우드타일 부분도 난방 설치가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 맥공방이 연장 침상으로 홍보가 많이 됐는데요. 연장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있는 그대로 사용법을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셔서 끼워 넣으시기만 하시면 이렇게 딱 해서,
자, 이렇게. 어, 딱 맞네요. 연장 테이블 연결해 놨는데 굉장히 넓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연장하시게 되면 이천사백이십까지 나옵니다.
아니, 스타렉스 차량에 연장 테이블 했을 때 이천사백까지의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
네.
스타렉스를 굉장히 넓게 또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팀장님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거든요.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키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팀장님처럼 이렇게 키 크신 분들이 많진 않으시잖아요.
네. 저도 제 자녀랑 해가지고 자녀만 여기에서 재워도 충분하더라고요.
네네.
와이프랑 저랑 여기서 자고.
가족이 많은 패밀리카 용도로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스타렉스 차량을 이렇게 멋스럽게 제작이 가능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왕이면 상을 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공방으로 제작하는 것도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또 캠핑 하려면 다양하게 용도로 활용할 전기 시설을 또 우리 소비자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네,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기실 부분은 소개를 해드리면 기본 인산철 배터리 삼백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 충전기 오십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전기선이 노출이 안 돼 있고 시간 활용해서 정확하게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을 또 굉장히 중요하게 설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들이 하나 잘 안 보이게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요.
네.
그리고 저희는 에이에스가 거의 안 들어옵니다. 배터리에.
아, 그런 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기본 장착된 전기가 삼백 암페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전기를 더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도 추가 전기를 승합할 수 있나요?
네, 더 업할 수 있으세요.
아, 고객분들께서 원하는 전기 사양대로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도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에 내부에 노출된 게 전혀 없으니까 뭐 합선되거나 단산되는 그런 경우도 절대 방지할 수 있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등받이도 튼튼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웬만한 체중 가지신 분들도 뒤로 몸을 젖혔을 때 충분히 힘을 버틸 수가 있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트렁크 부분, 후미 부분도 이렇게 생을 보호할 수 있도록 멋스러운 또 커튼도 제작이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여시면 밖에 보이실 수 있게 웬만하면 운전하실 때는 커튼 다 젖히고 다니시고 주무실 때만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봅니다.
네. 아, 맞아요. 그리고 이런 자재도 정말 튼튼하고 오래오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커튼으로 제작이 되어 있겠습니다. 자, 팀장님, 이런 커튼 같은 경우에도 기본 옵션에 다 포함이 되는 건가요?
네, 기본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컨트롤 패널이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조명을 켜놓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냉장고 사용하실 때 냉장고 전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요 버튼 이백이십 사용하실 때 아까 보셨던 뒤쪽에 전자레인지.
네. 이렇게 이백오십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무엇보다도 이렇게 컨트롤 패널을 한글로 명확하게 표시를 해놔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봤을 때 손쉽게 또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기가 한 곳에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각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과전류를 활용하면 화재 사고가 일어나거나 그런 일이 미연에 방지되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그러다 보니 화재 위험에 대비해서 차단기를 이쪽에 하나, 저쪽 차 앞에도 하나도 하나, 본네트에도 하나 설치해 놨습니다.
네. 어, 차 앞에도요? 아, 이중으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중 안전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쪽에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작업할 때 퓨즈 하나하나 다 꽂아서 안전에 항상 노출이 되지 않게 저희가 퓨즈 하나하나 다 꽂아서 만들어 드렸고요.
네. 아, 바로 정면에 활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그리고
네, 그리고 시가잭이랑 유에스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 이쪽도 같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네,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 이쪽도 네네.
이쪽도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시가잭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이게 끝인가요?
그리고 이백이십 이쪽도 있고 이쪽도 이백이십 장착해 드렸어요.
야, 문만 열면 다양한 곳에서 전기를 활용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추가로 원하는 위치 있으시면 위치에다 만들어 드리니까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정말 제가 알기로도 우리 팀장님께서 캠핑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전기장치를 곳곳에 설치한 거는 그만큼 캠핑을 많이 하셔본 경험이 있고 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원하시는 데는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모든 게 설계 도면이 아닌 원하는 방향대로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여러분들 우리 맥공방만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천정 부분에도 멋스러운 힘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마-, 마찬가지로 본인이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외주를 주고 있는데 솔직히 저희가 하는 것보다 전문가가 하는 게 더 깔끔하고 예쁘잖아요.
아, 네.
색깔은 여러 개가 준비가 돼 있는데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네. 깔끔한 베이지색 계열도 선택이 가능하고 뭐 블랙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선택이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 공간은 굉장히 넓어서 손쉽게 쓸 수 있는 물건들을 또 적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팀장님, 오늘 이렇게 스타렉스 차량 잘 설명해 주셨는데 우리 소비자분들이 중요한 게 또 가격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풀로 제작했을 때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지금 카페 투로 제작하게 됐을 때 가격은 구백삼십삼만 원에 측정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추가로 배터리랑 에어컨을 장착하시게 되면 천이백육십만 원까지.
여기 들어간 옵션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 배터리는 삼백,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주행 충전기 오십이 들어가 있고요.
네.
가구들 다 포함해서 가격이 구백삼십삼만 원에 측정이 돼 있습니다.
야, 구백오십만 원이 넘지 않는 구백삼십삼만 원에 전기장치와 각종 전자제품, 전기설비 모든 것을 통틀어 저는 믿기지 않는 가격이에요.
구백삼십삼만 원에.
구백삼십삼만 원에 이 보고 계시는 이 모든 것을 제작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고요.
네.
자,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한번 탑승도 해보고 앉아보고 누워보고 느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직접 오셔서 높이도 보셔야 되니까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낮춰드릴지 높여드릴지도 봐야 되니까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고 그런 다음에 상담을 받아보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키 크신 분들도 있고 작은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인치라든지 원하는 사양대로 다 니즈에 맞게 커스텀 제작을 해준다고 약속을 해주셨으니까 이런 점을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고요.
네.
여기 주소가 어떻게 되죠?
경기도 하남시 초일동 오 다시 일입니다.
예, 전화번호는요?
공일공 팔구일팔 오일일이요.
자, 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팀장님께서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꼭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팀장님, 오늘 이렇게 우리 고객분들께서 굉장히 선호하는 스타렉스 차량 잘 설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을캠핑이랑 저희 맥공방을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출시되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